이천이십사 년 사월 오일 금요일 한국일보 사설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사 년 만에 가계 여윳돈 최저, 민생 초점 서민에 맞출 때. 지난해 고금리와 불경기, 소득 정체 등의 부정적 여파가 금융상품 등으로 운용되는 가계자금인 여윳돈의 급감으로 뚜렷이 확인됐다. 사 일 한은에 따르면 가계 및 비영리단체의 지난해 순자금 운용액은 백오십팔조 이천억으로 전년 대비 물론 최근 사 년 만에 가장 적었다. 순자금 운용액은 당해 각 경제주체의 자금 운용액에서 자금 조달액을 뺀 값이다. 가계가 예금, 채권, 주식 등으로 보유한 일종의 순자산액이 일 년 새 오십조 원 급감했다는 얘기다. 가계는 보통 순자금 운용액이 양인 상태에서 여윳돈을 예금이나 투자 등을 통해 순자금 운용액으로 대체로 음의 상태인 기업, 정부 자금을 공급한다. 따라서 가계 순자금 운용액이 줄었다는 건 국가 경제에서 가계의 자금 공급력이 크게 떨어졌다는 걸 의미한다. 한은은 지난해 불경기와 고금리로 증가율이 이 점 팔 퍼센트까지 떨어진 가계소득 및 일 점 팔 퍼센트 증가에 그친 가처분 소득 정체를 상황 악화의 핵심 요인으로 꼽았다. 하지만 순자금 운용을 기록할 만한 가계라면 어쨌든 여유가 있다는 얘기다. 따라서 전체적으로 가계 여윳돈이 줄었다는 사실보다 중요한 건 여윳돈조차 없는 가계에 더 큰, 크게 미쳤을 고금리와 불경기, 소득 정체 등의 타격이다. 가계라도 소득이 적을수록 가처분 소득이 적고 여윳돈은커녕 빚이 많을 수밖에 없다. 일례로 이천이십일 년 기준 대기업 근로자의 절반도 안 되는 임금을 받은 중소기업 근로자 가계의 경우 여윳돈 고갈보다 더 큰 어려움을 겪었을 것이라는 얘기다. 실제 이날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해 월세 주거비는 전년 대비 팔 점 육 퍼센트 증, 급증했고 가계대출 이자 비용도 전년 대비 삼십일 점 칠 퍼센트나 급증했다. 이런 비용은 대부분 저소득 비, 비자가 부채, 가계에 집중될 수밖에 없다.
따라서 이번 가계 여윳돈 급감 통계는 그 자체보다 그 이면의 여윳돈조차 없는 가계에 대한 민생 대책이 절실한 상황임을 일깨우고 경고등으로 볼 수가 볼 필요가 크다. 여야가 앞다퉈 총선용 민생을 앞세우지만 서민 가계에 힘을 보태는 게 가장 우선돼야 할 민생 대책일 것이다. 가와 만사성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가정이 편해야 일도 잘할 수 있듯이 우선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차근차근 올라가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